안녕하세요. 실버분의 바이퍼 피드백 영상이에요. 일단은 이분의 플레이를 먼저 보고 그 뒤에 피드백을 천천히 해보도록 할게요.
B 反応ない。
これ見えない。
B 反応ない。
え、プラントしてる。
자, 첫 번째 피드백이에요. 이분은 세팅에 대한 이해도가 거의 없어요. 제 플레이로 보여드리면 이 세팅은 최대한으로 각을 좁힌 다음에 샷건으로 이 들어오는 애들을 잡는 거예요. 보시면 이렇게 잡게 되죠. 이분이 잘못하신 것 중 하나가 부채가 너무 가까이 깔렸어요. 이걸 더 멀리 까셔야 합니다. 두 번째로는 게이지 관리 좀 못하세요. 특히 게이지 너프를 심하게 당했기 때문에 상대방이 들어오는 타이밍 때 정확히 부채를 켰으면 더 좋았겠네요.
メタルめっちゃ足音する。
여기는 스킬도 다 흘리시고 잘하셨는데 궁극기에서 나간 게 그 잘한 것들을 다 상실시켜 버렸어요. 특히 저 티어에서는 절대 궁극기 안에서 나가지 마세요. 그러면 상대방이 급해서 막 들어오거나 거의 대부분은 돌릴 거예요.
지금은 심리전을 하나도 못한 그런 상황인데요. 바이퍼는 특히 심리전이 강한 요원이기 때문에 차라리 지금 취약을 밟아서라도 나갔으면 어땠을까 그런 아쉬움이 있고요. 아니면 샷건일 때 구체를 바로 키시고 사운드 플레이를 하신 뒤에 저처럼 바로 따버리셨으면 어땠을까 하는 그런 점도 있었고요.
トンネル。
バックに。
여긴 좀 잘 파셨는데 이건 총 차이로 졌죠.
ブラジェット。
이때 스팅어를 샀으면 어땠을까 하는 그런 아쉬움도 있고요. 이때는 장막을 너무 안 키시죠? 상대방이 마샬이 있고 입구에 지금 스킬이 깔려있는 상태에서 너무 장막을 늦게 키신다.
ナイス。エスエージー。
참고로 팀원이 미드를 팔 때는 저렇게 장막을 깔면 안 되고 망대에 그냥 구체만 던지는 식으로 하시는 게 더 좋아요. 제가 지금 이렇게 배속을 하면서까지 대기 시간을 보여드린 건 상대방이 긴 총이 있는지 없는지 체크도 안 된 상태에서 이렇게 장막을 치시면 역으로 위험해져요.
ナイス。
マジめっちゃ入ってきてる。
もう一回移動してもいいかもしれない。まあ、なら。
裏そう。ウルト上がる。
ウルト上がる。
ボムピンね。うわ、惜しい。ナイスライ。
ナイストライ。